안녕하십니까, 이네오입니다. 이번 영상은 낭만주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이번 영상의 근거는요, 옥스포드 대학의 철학 교수가 강의한 그 내용을 바탕으로 여러분들에게 낭만주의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아주 옛날이든 최근이든 낭만주의라 그러면 주로 국어 시간에 들어봤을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사랑의 감정이나 인간의 어떤 애정 이런 것들을 잘 표현한 문학 작품이나 시 이런 것들을 보면서 이것은 낭만주의 계열의 작품이다, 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들었을 수도 있겠습니다. 감정을 중시하는 작품을 낭만주의라 하고 주정주의 이렇게 이름을 붙이고, 또 이성을 강조하는 그런 작품에 대해서는 따로 낭만주의라 하지 않고 아 이것은 주지주의다, 뭐 이렇게 해서 서로 구분을 해서 배웠을 수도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낭만주의가 어떤 건지 지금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낭만주의는요, 바로 앞 영상에서 말했던 과학주의, 다시 얘기하면 과학혁명에 반발을 해서 나타난 그러한 사고 경향입니다. 과학이 결코 진실이 될 수 없고 결국에는 인간의 가치관과 인간만이 가진 어떤, 어떤 사고에 의해서 진실이 가려질 뿐이다 라는 것이 낭만주의의 시작입니다. 그래서 이 낭만주의는요, 이성과 감정을 구분하지 않습니다. 이성이든 감정이든 인간의 어떤 판단에 의해서만 진리가 가려질 수 있고, 과학은 그 인간의 판단의 보조 도구일 뿐이다, 이렇게 보는 게 낭만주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성을 강조했던 이 칸트도 어, 낭만적 관념론이라 해서 낭만주의에 넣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낭만주의는 일단 이런 큰 틀인데요. 그러면 이 사람들은 어떤 얘기를 하는가, 지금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낭만주의의 소설의 가장 대표적인 게 프랑켄슈타인입니다. 이제 인터넷이나 이런 데 찾아보면 프랑켄슈타인은 뭐 아주 그 에스에프 소설의 원형이다, 어, 시조다, 이렇게 얘기하는 그런 사람들도 있는데 뭐 그렇게 볼 수도 있겠죠. 하지만 이 프랑켄슈타인은 바로 낭만주의를 처음 이렇게 본격적으로 얘기했던 그런 소설에 속합니다.
여러분들은 프랑켄슈타인 그러면 영화나 이런 데서 나오는 뭐 이상하게 생긴 괴물 비슷한 그런 사람을 떠올릴 텐데요. 원래 프랑켄슈타인은 그 괴물의 이름이 아닙니다. 프랑켄슈타인을 만들었던 박사의 이름이, 그 소설 속에서 만들었던 박사의 이름이 프랑켄슈타인이고요. 괴물 이름은 그 소설에서 등장하지가 않습니다. 아마 이것은 프랑켄슈타인이 늘 지었던 메리 셸리가 과학의 결과물에 대해서는 이름을 붙이기 싫었을 수도 있을 겁니다. 어, 이 프랑켄슈타인은 이제 그 괴물을 만들어내는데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인간이 인위적으로 생명체를 만들어내는데, 어, 그 생명체는 자신의 모습에 굉장히 실망을 하고, 그래서 프랑켄슈타인에 대해서 굉장한 원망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프랑켄슈타인의 가족을 다 죽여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프랑켄슈타인은, 프랑켄슈타인 박사는 이 괴물을 이제 제거하기 위해서 추적을 하는데요. 어, 그럴 때 이제 어느 순간에 이 둘이가 만납니다. 그때 프랑켄슈타인에게 그 괴물이 무슨 얘기를 하는가 하면, 나를 만든 것은 바로 너지만 너의 주인은 앞으로 나다. 이렇게 해서 결국에는 인간이 과학을 이렇게 만들게 되지만 과학에 종속된다. 전체적인 내용을 보면 어, 인간이 과학에 종속돼서 돌아간다. 그렇기 때문에 과학적 지식을 맹신하지 마라. 이런 어떤, 어떤 내용입니다. 이런 어떤 소설을 시작으로 이제 과학이 반드시 인간에게 진리를 가져다 주는가에 대해서 회의를 하기 시작하는데, 이 결과 이제 칸트가 나타나게 됩니다. 칸트는요, 오로지 인간의 이성만이 인간에게 진리를 가져다 준다. 이렇게 해서 과학적 지식에 대해서 거의 언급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어떤 사상의 흐름, 이것을 낭만주의 이렇게 이름 붙이고요. 그래서 낭만주의라는 것은 인간의 이성과 감정을 중시해서 인간의 이성과 감정에 의해서, 과학이 아니라 인간의 이성과 감정에 의해서 진리를 발견할 수 있다라는 그러한 어떤 사고 흐름을 우리는 낭만주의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되는데요. 오늘날 과학 때문에 발생하는 수많은 문제를 이미 한 이백 년, 삼백 년 전에 이러한 관점이 나타났다는 게 상당히 우리에게 참고할 수 있는 그러한 어떤 사고 체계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간단하게나마 이 낭만주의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다음 영상부터는 이제 민주주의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